음, 대단원 팔 번 어, 왜 틀린지 한번 대충 보이는 문제이긴 한데 한번 그려볼까? 우선 어색한 데가 아마도 요거 좀 있었겠나? 자, 우리 대칭차 집합이라고 불렀던 부분인데, 자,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으면 그 A차 집합 B 이 왼쪽 부분이랑 자, B차 집합 A 이 오른쪽 부분을 합집합한 거, 어, 여기에 원소가 삼십오 개가 들어있대. 음. 그러면 이제 애들이 여기를 얘기할 때 이걸 헷갈리면 안 되는데, 지금 봐봐. 이거는 이거는 합집합의 원소는 A랑 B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한번 빼는 거야, 그지? 두 번 더했으니까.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때? 자, 그림 보면서 생각해봐. 얘는 애들이 생각하는 게 여기서 왠지 이걸 한번 빼면 될 것 같아. 근데 그게 아니야. 왜냐면 얘는 음, 음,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면 좋을까? 이게 A가 있고 B가 있잖아. 그럼 만약에 여기에 뭐 X개, Y개, Z개의 원소가 있다고 해봐. 그러면 엔에이는 X 플러스 Y개를 얘기하는 거고 엔비는 Y 플러스 Z개를 얘기하는 거야. 근데 나는 내가 문제에서 알고 싶은 건 X개랑 Z개만 구하고 싶은 거야. 난 요것만 구하고 싶으니까 요 Y개를 한 번만 빼면 안 돼. 두 번 빼야 되는 거야, 두 번. 그치? 오케이? 그러니까 요 지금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얘는 왜 한 번 빼고 얘는 두 번 빼는지 요걸 이해를 좀 잘해야 돼, 얘는. 음. 그래서 아까 문제에서 A가 이십팔, B가 삼십칠이잖아. 그러니까 요 개수는 이십팔 더하기 삼십칠에서 교집합을 두 번 빼야 되는 거야. 교집합을 두 번. 어, 교집합을 두 번 뺀 게 삼십오인 거야. 그래서 이게 육십오니까 육십오에서 어, 교집합을 두 번 뺀 게 삼십오가 되려면 어, 교집합이 몇 개야? 네모에 들어갈 게 열다섯 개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그래야 삼십오가 나오니까. 음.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제 이 문제로 돌아가면 이십팔 더하기 삼십칠에서 십오만 빼면 답이 나오는 거지. 오케이? 그래서 오십이 정답. 자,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아까 내가 했던 대로 한번 해보는 거야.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면, 자, A가 있고 B가 있는데 그냥 여기를 여기 하나하나별로 진짜 X개, Y개, Z개라고 한번 써보는 거야.
그리고 한번 식을 한번 써볼까? 아까 엔에이가 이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아, x 더하기 y는 이십팔 이런 식으로. 자, 엔비가 삼십칠이라고 했으니까 아, y 더하기 z는 삼십칠. 여기 A의 개수, B의 개수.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삼십오 개라는 건 어디를 얘기하는 거지? 그치? 요 x랑 z만 얘기하는 거지. 요 x랑 z를 더하면 삼십오라는 걸 알려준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 했지? A 합집합 B를 구하라는 건 뭐 구하라는 뜻이야? X, Y, Z를 한 번씩만 더한 게 얼마냐고 물어본 거지. 어, 그러면 아까 주어진 문제에 써있는 이 조건들 있잖아. 이걸 다 더해봐. 다 더하면 이엑스, 이와이, 이제트가 되지. 어, 다 더하면 얼마냐면은 백이야. 어, 육십오에다 삼십오에서 백. 근데 나는 한 번씩만 더한 거니까 이걸 이로 나눠서 어, 오십 이렇게 풀어도 돼. 어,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라도. 두 가지 해보고 둘 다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 번 더 말해줘. 잘하고 있지? 우리? 잘 정리.